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인기입니다. 네, 잘 지내셨죠? 박수! 시장의 분위기가 좀 좋아지면서 단기 단타 수익 전략으로 계좌 상승 잘 만들어가고 계시지요. 반도체 좋고 이차전지 올라오고 또 방산, 조선, 또 태양광, 원전, 어휴 요즘 뭐 끝내줍니다. 종목들이 메이저 매수주도 강력하게 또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으로 시원한 또 계좌 상승. 글로벌 차트 먼저 어휴 감사드립니다. 케이에스와이님, 남산님, 안나왈님, 쿠스님 잘 지내셨죠? 네. 글로벌 차트 먼저 한번 볼까요? 글로벌이 좋아지면 우리 시장도 또 한번 개선. 일단 글로벌 또 사상 최고치 경신. 다우가 일 점 이삼 퍼센트대 상승, 나스닥도 영 점 육구 퍼센트 상승인데 요건 조금 무거웠고, 에스앤피 오백 영 점 육사 퍼센트 상승 연출, 반도체도 일 점 영칠 퍼센트대 상승, 일본 시장이 이 점 구칠 퍼센트 상승 전개되고요. 대만도 이 점 오칠 퍼센트 지금 신고가예요. 네, 지금 뭐 아시아권 대만, 홍콩, 일본 뜨겁습니다. 중국 시장도 어저께 일 점 삼팔 퍼센트 올라왔고, 홍콩도 견조한, 네, 강박권 움직임. 그래서 글로벌 시장이 모두 개선되고 좋아지고 우리 시장도 앞에 좀 돌파 나오면서 사천사백오십칠까지 올라왔어요. 네. 최근에 제가 진짜 주식 일부 순위대회 일 등을 하면서 드렸던 장중에 공개방송 드렸던 한미반도체부터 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다수의 종목도 어저께 또 이차전지 저점 찍고 턴이 나온다 말씀드렸었는데 금방 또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그때그때마다 돈이 몰리는 섹터의 대장주 중심으로 집중하시면 개장 금방금방 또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준비된 자료 한번 볼까요? 네. 아우, 요번에 제가 아주 그냥, 네, 재미난 또 우승을 하는 바람에 멋진 또 슈팅 좀 나오고 있어요. 예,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현현님, 네. 매일 아침 여덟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 월화수는 한국경제TV 유튜브, 목금은 안인기 유튜브를 통해서 또 와우넷을 통해서 같이 또 방송 또 진행하고 있어요. 아, 안인기 일 등 종목 수익률 사백구십삼 퍼센트 좋았습니다. 안인기 우승 브이아이피 무료 체험 신청하세요. 엘에스가입 공이삼사구공사오사팔 라이브 플러스 문자까지 특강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체험 날짜는 일월 팔일부터 일월 십사일까지고요. 내일 모레 목요일날 출발하지요. 네, 제가 전화번호 하나 올려드릴 테니까 전화하셔가지고 네, 우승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인기 유튜브 구독자 엄청 늘어났죠? 네. 뉴욕시장은 다우가 일 점 이삼 퍼센트대 상승 연출, 나스닥이 영 점 육구 퍼센트대 상승, 어휴 감사합니다. 에스앤피 백 영 점 육사 퍼센트대 상승, 반도체가 일 점 영칠 퍼센트대 상승, 테슬라가 삼 점 일 퍼센트대 상승 연출되고요.
엔비디아가 영 점 삼구 퍼센트대 하락, 마이크론도 일 점 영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쉬어가는 모습. 예, 에너지 관련된 종목들과 정유 이쪽이 좀 좋았었죠. 뉴욕 시장 아무래도 예, 조금 베네수엘라에 또 공격을 하면서 관련된 에너지 또 금융 이쪽이 좀 강세를 보였는데, 뉴욕 시장 핵심 촉매 니콜라스 마두로 정권 붕괴 이후 미국의 베네수엘라 개입 기대를 확대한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메이저 석유 기업들의 베네수엘라 석유 인프라 대규모 투자 가능성을 언급했고, 에너지, 금융, 방산 전반으로 매수세가 확산이 되었다. 뉴욕시장 얘기하는 거죠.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현희연님, 네. 요즘 안인기랑 같이 계좌 상승 잘 만들어가고 계시죠? 네. 지난 어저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한 말씀 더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리파리일리님 안녕하세요. 제가 종목이 약간 큼지막한 종목들 올라가는 섹터 대장주이기 때문에 아마 주도주는 다 잡아내고 가는 말 올라타는 오 한미반도체 또 한번 올라가요. 전에 메이저 매수주 급등 상승 연출 좋아요. 그래서 섹터 종목별 동향을 보게 되면 미국 시장은 에너지주, 방산주, 금융주 사상 최고치, 또 대형 기술주 반등, 아마존, 테슬라 네, 굉장히 좀 좋은 흐름이 연출되었고요. 실적 기대감이 주가 상승 견인하고 있습니다. 네, 수익 잘 보고 있어요. 좋아요. 그래서 이제 코멘트는 지정학적 이벤트에도 불구하고 증시는 안정적인 상승이고, 에너지, 금융, 방산 중심의 정책 수혜 랠리가 확인이 되고, 경기 둔화 신호와 자산시장 강세가 동시에 나타나는 국면, 단기적으로는 정책 수혜 섹터 추종, 중기적으로는 기술주 재평가 구간 대비를 필요하자. 필요하다. 네. 연초효과, 씨에스 이공일육 모멘텀, 코스닥 피지컬 에이아이 바이오 종등 유동성 재점화 가능성, 연초에는 대주주 양도세 회피 재, 매물의 재유입, 기관 포트폴리오 rebalancing, 신규 자입 유입 등등. 아이티가 이제 좀 약간의 상승이 좀 전개되고 일부는 올라가지만 일부는 좀 빠지고요. 근데 이제 이차전지가 좀 좋아지고 있어요. 어저께 이차전지주 제가 아침에 예, 에코프로부터 해서 에코프로 머티, 또 몇몇 종목들 이차전지, 삼성 에스디아이, 그리고 또 네, 이수스페이스 케미칼 좀 매수 한번 해보자. 문자도 좀 드리고 전략 좀 드리고 있는데 오, 금방 또 좋아집니다. 바닥을 찍어야 또 올라오는 거죠. 네. 우리 시장은 반도체를 축으로 한 글로벌 랠리가 국내 시장에서도 재점화, 외국인들 현물 대량 매수가 코스피 신고가 행진의 핵심 동력. 코스피는 추세 유지 구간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과열 신호로도 병존되고 있다. 코스닥은 고점 이후 개별 종목 체력 차이가 더 중요해지는 국면, 전반적인 분위기는 강세, 초강세, 추격 매매보다는 눌림목 순환매, 순환매도 괜찮아요. 어저께 이차전지 매수하죠. 어, 금방 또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네, 이천 씨이에스 이공이육 요거는 이제 어저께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죠. 네, 그냥 터치만 하겠습니다. 반도체 지금이 맞는 이유, 이도 제가 일주일 전에 말씀드렸던 내용인데요. 메모리 가격 급등, 구조적 공급 부족, 에이치비엠 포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 양산 국면 진입. 요거는 이제 이월 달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 세계 최초로 에이치비엠 포를 양산할 계획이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on-device 에이아이 확산 속에서 메모리 반도체 사이클, 울트라 사이클, 슈퍼 사이클 재평가 국면이 지속되고 있다. 단기 수급 변동에도 중기 업황 가시성 여전히. 근데 이제 반도체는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은 갖고 있는 분들의 영역이고, 한 번 더 가면 좀 챙기시는 전략. 이젠 이 차전, 오, 이 차전이 또 올라오네요. 그때그때마다 메이저가 매수하는 바닥 찍고 올라가는 종목들의 집중 매매 전략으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으로 시원한 길 상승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시장의 방향성은 상승이고, 어저께 야간 선물이 영 점 일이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오늘은 엄청나게 큰 상승보다는 지지력 발휘되면서 개선되기 위한 움직임, 예, 연출되는 분위기죠. 네. 자, 궁금한 점 있으시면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제가 간단하게 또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인기 유튜브, 네, 안인기 인기 종목 엄청나게 지금, 예, 동영상 또 라이브, 라이브도 많이 보고 계세요. 오, 요즘 뭐 라이브 삼천 명 근접하고 있어요. 정말 오래, 예, 많은 분들께서 좀 들어오셔가지고 안인기 유튜브 또 구독하시는데 구독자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죠. 이만 오천사백십구 명, 어제보다 또 한 오십 명 올랐어요. 안인기의 유튜브 저랑 같이, 예, 집중하시면서 차분한 꾸준한 계좌 상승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까지 제가 한국경제TV 유튜브 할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여러분들께 계속 시장 주도주, 메이저주 집중하는 전략 재밌어요. 계좌 금방금방 또 올라오지요. 반도체는 음봉이 나왔네요. 네, 고점 찍고 좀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테슬라가 좋았죠? 네, 테슬라 바닥 찍고 터닝 나오면서 삼 점 일 퍼센트대 상승 연출되고, 아마존닷컴이 이 점 구 퍼센트대 상승, 두루두루 개선되는 분위기 반갑습니다. 자, 우리 시장은 사천사백오십칠까지, 오, 이차전지 좋네요. 네, 어저께 이차전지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었는데 강력하게 또 밀어붙이고 돌파 나오고, 사천사백오십칠 점 오이 일봉 차트 보시게 되면 오, 강력해요. 거래량도 좀 많이 실긴 했는데 약간의, 약간의 오버 상승 국면 느낌이 좀 들지만 뭐 지수는 오천 포인트 뭐 빠르면 일 분기 안에 간다는 얘기 좀 나오고 있는데, 삼성전자 이 차 에스케이하이닉스 버틴다면 또 일단 올라간다고 봐야 되네. 지금 이십일선과 좀 거리가 좀 멀어져 있는 상황이고, 어제도 갭상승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약간의 살짝 과열 국면은 있습니다. 이십일선 거리가 멀어지면, 이때도 거리가 멀어졌기 때문에 좀 박스권 연출되었었죠. 네.
현재 나스닥 선물은 보합권이네요. 그죠? 네. 나스닥 선물 영 점 영일 퍼센트대 상승. 미선물이 빠르게 올라오면 외국인들이 매수가 좀 가다면 되는데요. 현재 나스닥 선물이 약간의 좀 쉬어가는 소강 상태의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뭐 기-, 제가 뭐 자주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죠. 개인들이 인버스를 너무나 많이 매수해가지고 시장은 올라간다. 그리고 상승 일 파동, 조정 파동, 상승 삼 파동, 조정 파동, 그 다음에 또 상승 오 파동, 네, 오 파동 진행 중인데 추가적으로 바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조금 늦었다 올라가느냐 그 흐름이고, 박스권 이후에 재차 상승 기대 구간. 요즘은 대형주 쪽이 좋은 장이에요. 외국인들이 대형주 중심으로 어저께도 막 매수, 어휴, 반도체 빠지네요. 이제 약간 오버 상승 전개되고 좀 밀려내려, 오, 이차 전지가 오늘 또 시원하게 또 올라오고, 자동차가 좀 좋아집니다. 현대차도 좋아지고, 어휴, 순환매가 좀 빨라지고 있어요. 그때그때마다 어저께도 이제 현대차 메이저 매수한다 말씀드렸었는데 그때그때마다 메이저가 매수하는 종목들로 집중 매매 전략. 네, 나키김님 반갑습니다. 김문주님 잘 지내셨죠? 네, 분위기 좋아요. 가는 말에 올라타면서 단기 단타 수익 전략. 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좋아요. 네. 앞에서도 또 많은 또 파트너들이 또 시황 전략 말씀 좀 드리고 있는데 또 제 뒤에도 하겠지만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 따봉 여러분들 시원한 계절 상승 잘 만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와우넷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들어오셔가지고 안인기에 예, 완벽한 시황 전략 종목들 잘 또 받아내고 계시는데 분위기 좋아요. 가는 말에 올라타는 전략 좋습니다. 반도체는 일부 비중 좀 줄이고 이제 이차 전지도 갈아타자. 어저께 좀 말씀드렸었는데 오, 이차 전지도 강력하게 또 밀어붙이는데요. 자, 화면을 보시게 되면은 잘 안 보이겠지만, 네, 반도체가 이제 고점에 약간 좀 밀려 내려오고 바닥에 있었던 이차 전지도 올라오고 자동차도 좋아지고 로봇주는 계속 최근에 또 변동성이 좀 있어요. 분위기 좋습니다. 조선주도 개선되고 원전주도 좋아지면서 그때그때마다 메이저가 매수하는 섹터의 대장주 반짝거려요. 어저께 제가 이제, 예, 메이저 매수한다 말씀드렸던 종목이 어저께 두산에너빌리티였었죠. 네. 안인기가 아침에 메이저 매수 찍은 좋은 종목들은 급등 나와요. 어저께 일월 오일날 장중에 공개방송 진행하고 안인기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일월 오일 안인기 메이저 매수 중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좀 강조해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 또 한 번의 상승 연출된다 전략 좀 드렸었는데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렇게 또 한 번, 그죠? 네, 어저께 장초반부터 올라가더니만 또 급등 나왔는데 저점에서 화살표 신호 뜨고 거래량 왕창 증가되고 밑에 보시면 외국인들 견대 매수한 종목이 어저께 또, 네, 올라가 오늘까지도 삼 퍼센트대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안인기의 스타일 메이저 매수한 종목도 계속 번쩍번쩍. 그저께, 예, 일월 이일날 일월 이일날 금요일날 제가 또 메이저 매수주 장중에 공개방송 때 드렸던 종목이 바로 네, 메이저 매 셀트리온 드렸었었죠. 네, 제약바이오주도 셀트리온 중심으로 올라온다 전략 좀 드렸었는데, 오, 셀트리온 여러분 매매하실 적이에요. 장중에 메이저 매수주만 집중만 하신다면 요때였었죠. 네, 요일날 매수하자 전략 좀 드린 이후로 또 한번 십오 퍼센트대 또 올라왔는데 메이저 매수한 종목들은 또 한번 돌파 상승 슈팅 가는 말 올라타는 전략. 십이월 삼십날에는 제가 공개방송 열어, 제가 공개방송 오 일 연속했죠. 네, 그때 제가 네, 제주반도체를 매수해야 됩니다라고 제가 제주반도체에 대한 강력한 슈팅 좀 기대 한번 해보자 전략 좀 드렸었는데, 제가 이렇게 또 채팅창에 올려드린 내용처럼 제주반도체가 또 on-device 관련된 수혜주를 부각되면서 또 이렇게 또 한번 요날, 네, 요때 메이저 매수한다 말씀드린 이후로 또 돌파 상승 슈팅까지 나와가지고 최근에 또 반도체 우상향 전개되면 구간 속에서 또 한번 슈팅 상승 연출 굉장히 좀 좋았던 모습 보였습니다. 십이월 이십구일 날에도 제가 공개방송 열었었는데 요때 제가 예, 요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올라갑니다 전략 좀 드렸었는데 십이월 이십구일 날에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또 한 번에 돌파사. 그러고 보면 안인기의 이 메이저 매수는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어요. 어, 요때 메이저 매수한다, 매수하자 전략 좀 드리고 어저께도 메이저 매수한다 말씀드렸었는데 바닥에서 디마이 차트 매수 화살표 뜨고 거래량 증가되고 양봉 뜨고 돌파 나오더니만 또 진하게 올라가가지고 아닌 게 메이저 매수는 그냥, 예, 막 올라가는 거죠. 네. 십이월 이십육일 날은 제가 메이저 매수주 한미반도체 드렸었었죠. 예. 저점 찍고 올라갑니다. 매수하세요. 십이월 이십육일 날부터 어저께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한미반도체, 네, 티씨본드 쪽 시장 점유율 세계 일 등 칠십육 퍼센트 시장 점유율 갖고 있다. 한미반도체 매수하자 전략 좀 드렸었는데 방에서도 물량 좀 많이 모았었는데 오, 요때 메이저 매수한다 말씀드린 이후로 어제 그저께도 메이저 매수, 어저께도 메이저 매수 말씀드린 이후로 또 급등 나와가지고 안인기에 상승시 메이저 매수주에 강력한 상승 전개되는 섹터 대장주 반짝반짝 돌파 상승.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도 메이저 매수 좀 여러 번 좀 드렸었는데요. 잘 올라가죠. 십이월 이십육일 공구 시 공일 분에 메이저 매수 중 삼성전자 말씀드리면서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들이 또 한 번에 반짝반짝 돌파 상승, 에, 움직임 좋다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또 한 번 이렇게 또 요때 메이저 매수한다 전략 드린 이후로 돌파 상승 연출되고 있어가지고 지금 시장은 철저하게 거래량 실리면서 양봉 뜨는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하는 종목들 중심으로 집중하시면 계좌 금방금방 좋아지는데, 그렇다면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들 어떻게 잡아낼 것인가가 중요하겠지요? 네. 아홉 시 땡 하자마자 외국인 매수주, 기관 매수주, 프로그램 매수주, 에?
강력한 슈팅. 안인기는 예, 외국인들 개들 프로그램 매수한 종목을 상승하는 종목, 예, 집중 매매죠. 네. 아침에 두 종목 정도 드리고 있는데 이 종목이 바로 시원한 슈팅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어저께는 제가 이차전지주 이제 바닥에 올라옵니다. 메이저 매수하고 있어요. 같이 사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네 종목 정도 괜찮다 전략 좀 드리면서 문자 드렸던 게 어저께 이수스페이스 케미칼 말씀 좀 드리면서 또 한번 예, 요거 전략 드리면서 또 한번 바닥에 또 한번 올라왔고, 에코프로 머티 에코프로에 바닥에 올라옵니다. 네, 슬슬 또 올라오네요. 에코프로도 또 한번 올라오고, 네, 이십일선 이탈되면 또 올라온다 말씀 좀 드리고 있는데 이십일선 이탈되더니만 바닥 찍고 양봉 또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개선되는 분위기. 삼성 에스디아이도 괜찮다 전략 좀 드렸었었죠. 네, 순환매니까 관악폭 이차전지 쪽은요, 항상 이십일선과 거리가 가장 멀어진 구간에서 양봉 또 올라올 적에 외국인들 기관들이 매수해가지고 또 한번 올라오는 모습 보이고 있어서 끝까지 내려왔던 낙폭 과대주 쪽에서의 대반등 좀 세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차전지예요. 네, 테슬라도 삼 퍼센트 올라왔으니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양봉 두 개째. 예, 어저께도 매수 괜찮다 전략 좀 드리고 있는데요. 또 포스코 디엑스까지 또 한번, 예, 고가 누리 패턴 돌파하면 나오고, 어저께 엘엔에프가 좀 좋았었는데 바닥 찍고 터닝 분위기, 삼성 에스디아이, 엔캠, 코스모, 신소재 등등 종목들이 올라오는 모습 반갑고, 지금 자동차는 계속 시장 주도주입니다. 네, 현대차 삼십일만 오천까지 올라오면서 최근에도 물량 좀 모았었는데 오, 잘 갑니다. 이 안인기가 우승했던 이유, 주도주 메이저 매수 집중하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으로 가는 말에 올라타면서 계좌 화끈하게 또 한번 우상향 연출. 이번에 제가 우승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안인기 우승을 했기 때문에 안인기 신청 한번 하셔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계좌 무조건 시원하게 또 돌파 상승 연출되고 또 특강을 통해서도 계속 여러분들의 계좌 상승 잘 만들어 드릴 테니까 예, 요거 꼭 좀 전화하셔서 신청하시고 저랑 같이 계좌 상승, 안인기 우승 브이아이피 무료 체험 신청, 엘에스 가입 공이삼사구공이 사오사팔 번 전화 돌리셔가지고요. 내일 모레부터 시작해요. 라이브 방송 문자까지 드리고 특강도 제가 최근에 세 개 좀 진행하는데 오, 끝내줍니다. 무료 체험 기간 일월 팔일부터 일월 십사일까지니까 공이삼사구공에 사오사팔 전화하셔서 무료니까 네, 브이아이피 체험하시고, 특강은 요번에 제가 검색식하고 또 장중 수급 분석하고 또 메이저 매수주 집중하는 전략을 제가 이렇게 또 다 여러분께 말씀드릴 테니까 꼭 참여하셔서 저랑 같이 시원한 계좌 상승, 기왕에 말 나온 김에 이거 한 번만 더 잠깐 좀 소개해 드릴까요? 네.
와우넷 사이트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예, 제가 장중에 라이브 방송과 문자 리딩, 그 다음에 실전 매매 기법, 장초반 시세 분출, 메이저 선별 전략, 또 고수의 핵심 다섯 가지 매매 기술, 그 다음에 급등 포착률 검색식 세팅 완전 종목까지 싹 올려놔. 예, 제가 라이브 방송 특강 진행할 예정이니까 들어오셔서, 여기는 제가 지금 탑원 실전 매매 기법은 제가 어저께 올려놨죠? 네, 보셔서 저랑 같이 또 계좌 상승 잘 만들어 하시면 좋아요. 자, 궁금한 점 있으실까요? 네, 그래서 끝까지 내려왔던 이차 전지가 오늘은 반등이 나온다. 반도체는 고점에서 약간 차익 매물 출회되고, 어제부터 좀 차익 매물 출회됐죠? 일부 종목들. 네. 반도체 급등주는 고점에서 일부 차익 매물, 그리고 바닥 찍고 올라가는 이차 전지주. 네. 또 저점 터닝. 장중 수급 분석을 통해서 찐 바닥 찍은 종목 저점에서 매수하면 빠르게 올라온다. 네. 터닝 매수하고, 오버슈팅 나온 종목은 고점에서 비중 축소도 좋고 홀딩 하신다면은 조금 눌리는 흐름이 연출된다면 또 한번 마지막으로 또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매도 저점 재매수도 좋은 전략이다. 그, 네. 제가 그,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 제가 지금 종목을 몇 개 좀 말씀드렸는데, 우리 방에서 어저께 제가 종, 장중에 공개방송 때 이제 소개시켜 드린 종목을 여러분께 뒤늦게 사잔 얘기는 아니고요. 그러한 종목들이 이제 반등에 상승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네, 이해하시고 좀 들어주시면 되겠, 이해된다 일 번 한번 넣어보실래요? 네. 제가 미리 사놓고 여러분께 이 종목 좋다 얘기하는 건 아니고, 공개방송 때 긍정적이다 얘기했던 종목들 같이, 에, 대응 전략 괜찮다, 뭐 수급이 좋아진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요. 좀, 예, 이해되시면 좀 일 번만 눌러주세요. 네. 시장 주도주를 계속 알려드리면서 방에서 한번 또 뭐, 예, 매수가 좀 되었다 이렇게 전략 드리는 건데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안인기가 미리 사놓고 가격 띄워 올리고 우리에게 또, 예, 이거 또 소개하는 거 아니야, 이런 차원은 아닌데 그렇게 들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제가 이제 그때그때마다 요즘 계속 또 장중에 공개방송 많이 진행을 하면서 또 메이저 매수 같이 문자도 좀 많이 드리면서, 그래서 이차 전지가 이제 어저께 저점을 찍고 올라오는 구간이고 우리 방 일부 좀 담고 있다, 이제 그런 전략으로 말씀 좀 드렸는데요. 약간 오해의, 예, 분위기가 좀, 예, 연출되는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 종목들이 약간 큼지막한 종목들이기 때문에 개별 잡주 뭐 우리가 뭐 매집하고 니네도 한번 사보자 이런 전략은 아니니까요. 네, 지금 우리 저기 제작진한테서 제가 약간 네 조금 예, 그래가지고 저도 약간 그렇죠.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이제 올라가는 종목의 스타트 구간에서의 매수. 저도 이제 삼성전자 많이 매수했고요. 최근에 한미반도체도 정말로 매수를 좀 많이 했어요. 잠깐 보여드릴까요? 네. 제가 메이저 매수지 보시게 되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저께 제가 한미반도 정규 공개방송 진행하면서 한미반도체를 제가 칠월 달부터 팔만 칠천 원에 매수하고 또 팔월 십일날 팔만 팔천 원대 매수하고 또 구만 원대 또 매수하고 또 최근에 또 메이저 매수 문자 좀 드리고 십삼만 원대도 매수하고 막 그랬었는데 어쨌든 방에서 갖고 많이 갖고 있는 종목들이 또 올라가니까 반가운 또 슈팅 좀 나오고 있습니다만 시장 계속 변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늘 시장은 네 우상향 전개되고 또 방송 출연에서도 많이 말씀드렸고 네 공개 방송 또 자주 요즘 진행해가지고 메이저가 매수한다 말씀드리는 또 급등이 나오는데 시장은 계속 순환매니까는 네 오히려 우리 방에서 갖고 있다 얘기하는 게 좀 더 네, 좀 더 안정적인 어떤 코멘트가 좀 날 수도 있긴 합니다만 삼성 에스디아이도 어저께 어, 방에서 좀 매수 전략 좀 드린 이후로 또 슬슬 또 좋아지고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도 예, 슬슬 올라옵니다. 바닥지고 또 올라와 이차전지 개선될 수 있다는 말씀 좀 드리고 있는 거예요. 네, 엘엔에프도 또 한 번에 바닥지고 좀 터닝 나오고 이차전지 또 개선될 수 있는 상황으로 봐야죠. 에코프로 머티 오늘 에코프로 네 이십일선까지 올라와야죠. 십만 원까지. 엘지 엔솔도 최근에 포드하고 네 포드하고 계약 과거에 계약했던 건 이제 또 이렇게 또 해지가 되면서 조금 힘겨운 노이즈가 좀 있었습니다만 이차전지 안에서도 계속 순환매 반등 좀 나오고 있고 현대차가 좋네요. 예, 오늘 메이저 매수 가장 강력한 종목이 현대차 거래량도 좀 많이 실리면서 올라옵니다. 섹터의 대장주 집중하시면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으로 차분한 꾸준한 시원한 계류 상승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잡주할 장이 아니죠. 아니 외국인들 귀환들 잡으세요. 제가 공칠구오를 눌러보면은요. 올해만 놓고 예를 들어 어저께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시장 올라왔다고 치고 보게 되면은요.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들이 요 종목들이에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한미반도체, 셀트리온, 카카오, 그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삼성전자 우선주 이런 종목들이 그냥 미친듯이 매수하고 있는 거예요. 예. 삼성전자 십조 매수해서 십조, 예, 엄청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이 최근에 외국인들이 열심히 매수해가지고 급등이 나오는 거, 방에서도 이제 우리 방에서도 열심히 매수했던 종목들이지요. 갖고 있는 종목들, 그 다음 기관들이 매수했던 종목들, 레버리지 시장 상승 시 두 배 상승, 또 삼성전자 우선주, 셀트리온 등등, 에스케이스퀘어, 네, 신고가 나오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백만 원 넘어가고요. 등등 종목들이 또 한번 빠르게 또 올라오는, 예, 그런 모습이라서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했던 업종 대표 종목들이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으니까 올라가는 종목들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으로 시원한 결상승, 그래서 수급 좋은 종목들의 집중 매매 검색식을 통해서 제가 또 검색식 계속 여러분께 좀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네, 검색식 특급 메이저 매수주 검색식 외계 프로그램 매수주 눌러보면 좀 아침에 또 뜰 거예요. 그죠? 자동차 뜨고 이차전지 뜨고 일부 또, 네, 종목들도 뜨기 때문에 그때그때마다 강력하게 상승하는 전개되는 종목들의 집중 매매 전략. 그래서 로봇도 괜찮고 화면 잠깐 보시게 되면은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 오늘 이차전지가 이제 반등의 중심에 있고요. 자동차 현대차 중심으로 또 한번 올라오고, 그 다음에 로봇도 또 한번, 네, 개선되는 분위기, 원전주 쪽도 한번 또 올라온다. 어저께 전략 좀 잘 드렸었고요. 그 다음에 어제 낙폭이 컸었던 이제 엔터가 조금씩 반등 좀 나오는 정도고, 조선 반등 일부, 그 다음에 방산 어저께 좀 올라오기 때문에 오늘 좀 쉬어가는 모습이고, 아이티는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조금 고점에서 물량 좀 나오는 분위기. 그래서 기다리면 한번 더 하겠지만은 약간의 또 우상향 전개되는 섹터 대장주로 집중하셔서 단기 단타 스윙 전략을 잘 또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본 방송에서 소개되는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 체결의 가격은, 아, 이게 예전에 예전에 다른 전문가님들께서 소개했던 종목들이 분위기 좀 안 좋아가지고 그래서 좀 소개, 예, 업종 대표 종목들 좀 소개해드리고 괜찮다 전략 드렸던 것도 여러분께 약간 민감하게 좀 반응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죠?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어쨌든 지금 시장은 시장은 더 올라가는 장이죠. 오늘은 조금 막힐 수 있겠어요. 약간 박스권의 흐름이 연출되는 분위기 속에서 올라가는 종목들은 약간 좀 쉬어가고, 또 바닥에 있었던 자동차라든가 또 이차전지 또 일부 좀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그때그때마다 메이저가 매수한, 제가 지금 유월 십육일부터 나왔죠. 그죠? 요때부터 제가 여러분께 방송 지금 출연해가지고 정말 많은 종목들 괜찮다, 메이저 매수 매번 알려드리고 지금 육 개월 넘어갔는데 우상향 전개되고 횡보했다 또 한번 돌파 상승 슈팅 나오고 또 횡보했다 올라오고, 제가 뭐 한두 번, 에, 우리, 에, 출연한 게 아니라 육 개월 이상 출연했는데, 에, 어쨌든 시장은 순환매, 메이저주 더 올라가는 장이에요. 오천 포인트 가는 장으로 보세요. 네, 오천 포인트 가는 장이고 바로 가도 좋고 쉬었다가 올라가도 좋고 메이저가 매수하는 종목들로 집중해서 시원한 또 개상승 잘 만들어 가시면 좋습니다. 네, 안인기 우승 무료체험 신청 공이삼사구공사오사팔 전화하시고 라이브 방송 들으시고요. 문자 특강까지, 특강이 중요합니다. 네, 여러분 고수 만들어 드리고 개상승 만들어 드릴 테니까 한국경제TV 순위대회 일 등 무료방송, 네, 브이아이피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시원한 개상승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 오늘도 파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